곧 죽을 팔자인데 점을 보아 무엇하나 어디 내 점이나 봐주시오.
한 사내가 비웃으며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 네 패 중 하나를 고르시오. 그것이 당신의 길을 엽니다.
허름한 처녀가 답했습니다. 한양 장터가 가장 붐비는 날 장터 한켠에 낯선 처녀가 돗자리를 하나 펴고 앉았습니다. 흰 목덜미 아래로로 가지런히 땋은 머리칼이 흘렀고 말수는 적되 눈빛만은 깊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그녀를 이상한 시선으로 보았으나 곧 그녀 앞에 놓인 내장의 폐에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녀는 조용히 폐 하나를 고르게 한 뒤 그 사내의 얼굴을 찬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곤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탕약은 문제가 없으나 그것을 바치는 하인의 속내가 검습니다. 탕약을 직접 다려 드시오. 그리고 사흘 뒤 북쪽으로 떠나 귀인을 만나십시오. 그리하면 죽음을 면할 것입니다.
뭐요? 아니 당신이 어떻게 내가 탕약을 먹는 것을 안단 말이오? 신통하구먼.
그 대감은 말하지도 않은 사실들을 맞추는 처녀의 말에 깜짝 놀라 집으로 황급히 달려갔습니다. 과연 탕약을 직접 다려 먹은 뒤 몸에 이상이 없자 사람들은 수상히 여겼고 그 하인의 방에서 독초가 발견되었으며 탕약 그릇에서도 미세한 가루 흔적이 나왔다 하였습니다. 하인은 고문 끝에 죄를 자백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대감은 처녀의 말대로 사흘 뒤 북쪽으로 길을 떠났고 산속 사찰에서 한 노승을 만났습니다. 노승은
그대에게 이상한 기운이 간에 서려 있으니 맑은 약초와 숨법을 알려주겠소. 이대로만 하시오.
그 가르침을 따르니 대감의 병은 사라졌다 합니다. 이 일이 장안에 퍼지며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그 떠돌이 처녀는 사람의 얼굴에 써진 운명을 읽는 자라. 패를 뽑는 손끝에서 생사가 갈리는 법이니 장터에서 우습게 여기지 마시오.
그날 이후로 한양장터 한켠에 앉은 처녀의 돗자리 앞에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초췌한 몰골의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얼굴에는 햇볕에 그을린 기색이 완연하였고 눈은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자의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방을 두리번거리다 처녀 관상가가 앉은 돗자리를 발견하고는 힘겹게 걸음을 옮겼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게 점을 봐주십시오.
목소리는 마른 풀처럼 갈라져 있었고 몸은 바람만 불어도 쓰러질 듯 위태로웠습니다. 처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폐 네 장을 펼쳤습니다.
이 네 패 중 하나를 고르시오. 그것이 당신의 길을 엽니다.
여인은 손끝으로 한 장을 골랐습니다. 그 순간 처녀의 눈매가 처음으로 흔들렸습니다. 놀라움과 분노, 연민이 섞인 복잡한 기운이 얼굴에 떠올랐습니다.
당신의 남편은 죽지 않았습니다.
아니, 뭐라고요?
그는 지금 옆마을 염전에서 노예처럼 잡혀 있습니다. 당신을 찾아오다 중간에 납치되어 팔려간 것입니다.
여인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남편은 지난 가을장에 간다며 떠난 후 소식이 끊겼고 사람들은 모두 죽었을 것이라 했습니다. 여인 역시 그렇게 믿으며 마음을 접고 살아가고 있었던 터였습니다.
장정 셋을 데리고 염전으로 가십시오. 남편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곳엔 당신들이 잃어버린 돈도 함께 있습니다.
사람들은 황당하다는 듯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여인은 처녀의 말에 이상하게 끌리는 기운을 느꼈습니다. 마치 아주 오랜 어둠 속에서 반짝인 불씨 하나를 발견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여인은 친정마을로 내려가 장정 셋을 모아 낡은 옷을 걸치고 염전으로 향하였습니다. 염전의 고된 노동 속에서 머리칼이 반쯤 휘어진 한 사내를 발견한 순간 여인의 무릎은 저절로 꺾였습니다. 그 사내는 실로 그녀의 남편이었습니다.
여보, 여보, 이게 어찌 된 일이에요? 어서 이리로 오세요.
남편은 중간에서 납치되어 염전 노예로 팔려왔으며 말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인과 장정들은 몰래 그를 데리고 빠져나와 곧장 관아로 달려가 사건을 고발하였습니다. 수사 끝에 염전 주인의 불법 노예 매매가 드러났고 여인의 남편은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염전 주인은 곤장 백대에 처하고 제주도로 유배를 보내노라.
염전은 과부의 것이 되면서 두 부부는 돈 걱정 없이 서로를 아끼며 행복한 여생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마치 바람처럼 장터를 휩쓸고 퍼졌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남편을 찾아준 자가 누구인가?
관상 하나로 그리한단 말인가?
그 처녀는 사람 얼굴에 천리 밖의 일을 본다더라.
그날 이후로 그녀의 돗자리 앞은 더더욱 붐볐습니다. 그러나 처녀는 언제나 조용히 패 네 장을 펼치고 그저 한마디만 건넬 뿐이었습니다.
이 네 패 중 하나를 고르시오. 그것이 당신의 길을 엽니다.
사람들은 몰랐습니다. 그녀의 점괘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얼굴 속에 깊숙이 새겨진 운명의 틈을 읽어내는 일이란 것을. 한양 장터에 앉은 관상가의 이름은 더 이상 민초들 사이에서만 오르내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과부의 잃어버린 남편을 찾아내고 병든 여인의 목숨을 살렸으며 독이 든 탕약의 진실까지 밝혀낸 그 점괘는 마치 사람의 운명을 꿰뚫는 신통력이라 하여 도성 곳곳에 퍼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종묘사직을 다스리는 대감이 비밀리에 사람을 보내어 그녀를 불러오게 하였습니다. 관상가는 조용히 따라갔고 대감의 별당에 들었습니다.
내 자손 중 한 명의 운명이 자꾸 어둡게만 비칩니다. 의원도 무당도 시원한 말을 못하니 그대의 눈으로 한번 보아주시오.
처녀는 말없이 네 장의 패를 펼치고 말했습니다.
이 네 패 중 하나를 고르시오. 그것이 당신의 길을 엽니다.
손자들 중 첫째 아이에게 골라잡게 했습니다. 아이는 열 살쯤 되어 보였고 아직 말도 어눌한 어린아이였습니다. 패를 집은 아이의 손끝이 닿는 순간 처녀의 시선이 그 얼굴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 아이는 곧 큰 화를 마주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화는 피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감은 놀란 얼굴로 물었습니다.
어찌 피할 수 있다는 말이오?
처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잔치날 집 앞을 지나가던 거지가 들어올 것입니다. 며느리와 종들이 그를 내치려 할 것이나 절대 내쫓지 마십시오. 오히려 따뜻한 음식과 자리를 내어주시길 바랍니다. 그 거지가 이 아이를 살릴 자입니다.
그 말을 들은 대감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으나 평소의 소문을 생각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잔치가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많은 손님이 오갔고 상에는 진귀한 음식들이 올랐습니다. 그때 초라한 차림의 거지 하나가 대문 앞을 어슬렁거리며 들어섰습니다.
이런 자리엔 왜 오는 것이요? 어서 내보내라.
며느리가 노기를 띠며 말했으나 대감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그분을 대접하라. 따뜻한 밥과 자리를 내어드려라.
사람들은 웅성거렸지만 대감의 명에 따라 거지는 잔치 안쪽으로 들여졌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손자가 갑자기 숨을 몰아쉬며 얼굴이 벌겋게 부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울음을 토해내지도 못한 채 숨이 막혀가고 어른들은 당황해 아무 대처도 하지 못했습니다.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나이다. 구독 꾹!
그때 거지가 자리에서 일어나 품을 뒤적였습니다. 낡은 헝겊 속에서 약초 한 뿌리를 꺼내 씹고는 입안의 즙을 아이의 입에 넣었습니다. 잠시 후 아이의 호흡이 돌아오고 얼굴빛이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일은 그 다음에 이어졌습니다. 말더듬이로 살아오던 손자가 더 이상 말을 더듬지 않고 또박또박 말을 하며 간질이 사라졌던 것입니다. 대감은 떨리는 목소리로 거지에게 물었습니다.
그대는 도대체 누구요?
거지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북녘 산골에서 약초를 캐다 내려온 자일 뿐이요. 아이의 얼굴에 도끼가 서려 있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 말을 남긴 거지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고 이 기이한 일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점괘 하나로 아이의 목숨을 살렸다더라.
돌아온 거지. 그 또한 관상가의 예언 속 인물이었구나.
그날 이후 대감은 사람을 보내 처녀 관상가에게 사례를 전하고 다시 한번 공손히 머리를 숙였다 합니다. 더는 의심하거나 시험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얼굴 속에 보이지 않는 실타래를 꿰뚫는 자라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장터의 관상가는 이제 더 이상 민초들 사이에서만 회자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점괘가 살아난 자, 되찾은 자, 고쳐진 자의 이야기로 널리 퍼지며 마침내 궁궐 안 깊숙한 곳까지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궁궐 안에 급보가 떨어졌습니다. 임금이 원인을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자리에 눕고 열흘째 음식도 받지 못하고 계신다 하였습니다. 어의를 비롯해 내로라 하는 의원들이 모두 궁에 들어갔으나 누구도 병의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몸에는 열이 없고 맥도 특별히 어긋나지 않았으나 임금은 날마다 더 깊은 혼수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불안해진 대비와 대신들이 의논 끝에 장터의 관상가를 불러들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처음엔 일부 신하들이 반대했습니다.
천한 여인 하나가 어찌 성상의 병을 본단 말입니까?
그러나 다시 한 명이 말했습니다.
천한 여인이 성상을 살릴 수 있다면 그 눈은 이미 신의 것입니다.
결국 관상가는 은밀히 궁으로 불려 들어갔습니다. 어좌 곁 병풍 뒤에서 가만히 누운 임금을 바라본 그녀는 맥도 짚지 않고 곧장 눈을 감은 채 말했다 합니다.
이건 병이 아닙니다. 살기입니다. 누군가 임금의 몸에 음독이나 침을 한 것이 아니라 바로 곁에서 해를 끼치려 하고 있습니다.
신하들은 놀랐습니다. 독살도 아니고 외적도 아니고 살기라니. 관상가는 이어 말했습니다.
임금의 얼굴에 핏줄이 잠기고 숨길이 막힌 건 곁에 숨은 자객 때문입니다. 임금이 쓰러지던 날부터 궁 안 어딘가에 살기를 품은 자가 들어온 것입니다. 지금도 그가 살아있습니다.
곧 수색령이 내려졌고 하루가 지나도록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관상가의 말을 의심하려는 순간 궁궐의 가장 깊은 수라간 창고 안에서 밤에 몰래 들어온 자객이 발각되었습니다. 그는 왕의 약재와 음식 속에 침을 준비하고 있었으며 다행히 아직 실행에 옮기지는 못한 상태였습니다. 자객은 외국 사신 행렬에 섞여 들어온 이였으며 몇 달간 궁을 탐색하다 마침내 그날을 실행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자객이 붙잡히자 임금의 얼굴빛이 그날부터 서서히 돌아오기 시작하였고 눈을 뜨고는 첫 마디로 말했습니다.
꿈결에 붉은 기운이 목을 조르더니 여인이 나타나 그것을 걷어내더라. 그 여인이 지금 앞에 있구나. 그대가가 이 나라의 생명을 살린 것이오.
관상가는 물러나려 하였으나 임금은 그녀에게 머물 것을 청했습니다.
궁에서 지내며 내 곁에 있으라. 내 눈이 이 나라의 운명을 살릴지도 모른다.
그러나 처녀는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신은 하늘에서 사람의 얼굴을 보는 눈을 잠시 빌려 쓰는 자일 뿐입니다. 궁궐과 권세는 제 운명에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처녀는 이어 말했습니다.
폐하, 잠시 저와 단둘이 말씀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이는 매우 중대한 일입니다.
임금은 신기한 마음에 호기심을 품고 호위를 물리친 뒤 그녀와 단둘이 내실에 들었습니다. 처녀는 붓과 종이를 준비하게 하였고 모두 물러간 고요한 방에서 그녀는 조심스레 붓을 들어 무언가를 써내려갔습니다. 그 내용은 이러하였습니다.
폐하, 이 궁 안에 폐하의 목숨을 노리는 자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오늘 이 방에서 잠들지 마시고 반드시 다른 방에서 주무시며 경비를 강화하십시오. 또한 머리에 붉은 비단을 두른 자를 각별히 조심하십시오. 그 자가 곧 화를 부를 자입니다.
글을 다 쓴 뒤 처녀는 임금의 눈을 바라보며 정반대의 말을 하였습니다.
이제 모든 불길함은 지나갔습니다. 오늘 밤 이 방에서 편히 쉬시옵소서. 아무런 일도 없을 것입니다.
임금은 의아해하였으나 처녀의 신중한 눈빛 속에서 다른 뜻을 읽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임금은 일부러 자신의 방에 호위 무사 한 명을 남기고 그에게 자신의 옷을 입혀 자리에 눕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다른 방에 몸을 숨기고 모든 창문과 문에 경비를 강화하도록 명하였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모든 등이 꺼지고 달빛만이 창문 틈 사이로 비치던 그때 병풍 뒤에서 날렵한 검이 번쩍이며 잠자는 임금을 향해 내리꽂혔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누워있던 이는 호위 무사였고 자객은 곧바로 덮친 장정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자객은 거칠게 매질을 당한 후 실토하였습니다. 그 음모의 뒤에는 놀랍게도 임금이 아끼던 후궁 중 한 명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궁 안에서 가장 총애받는 인물이었고 누구보다 품이 있고 단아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이 낳은 아들이 세자가 되지 못한 것에 크게 실망하고 그 분노를 정치 세력과 결탁하여 반역으로 이끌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방에서 발견된 장신구에는 붉은 비단으로 만든 머리 장식이 있었고 그녀는 평소 그것을 머리에 두르기를 좋아하였습니다. 예언가 처녀의 말대로 붉은 비단을 머리에 두른 자는 바로 그녀였던 것입니다.
음모는 면밀했고 그녀는 궁 안의 경비병 일부와도 내통하고 있었으며 그날 임금이 내실에 있다는 첩보를 일부러 흘려 자객을 들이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자 임금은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총애가 눈을 가리게 하였음을 깨닫고 통곡하였습니다. 그러나 국법은 국법이었습니다. 후궁은 자객과 함께 참수형에 처해졌고 그녀와 연관된 세력들 역시 모두 처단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궁 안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고 임금은 모든 일을 꿰뚫어 본 예언가 처녀를 극진히 대우하며 조정의 중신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나라가 오늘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신비한 예지와 충심을 겸비한 이 처녀 덕분이오.
예언가 처녀는 더 이상의 보상도 직책도 받지 않고 홀연히 궁을 떠났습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는 조용하였으나 그녀가 남긴 말과 붓글씨는 오래도록 궁 안 어딘가에 보관되었으며 그것을 본 사람들은 그녀의 혜안을 경이롭게 여겼습니다. 지금까지도 사람들은 그녀를 하늘이 내린 예언자라 부르며 그녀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붉은 비단의 예언과 그녀가 구해낸 임금의 이야기는 후세에 전해져 교훈이 되었으며 그날 밤 붓글씨에 담긴 경고는 인간의 욕망과 진실 그리고 예지의 무게를 되새기게 합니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오늘날까지도 이야기합니다. 붉은 비단을 조심하라는 예언과 허울, 좋은 평화 속에 감추어진 칼날을 꿰뚫어 본 예언가 처녀의 지혜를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그쪽으로 저를 올리겠나이다. 구독 꾹.